이 화입니다.
이화예요. 아, 집을 만들 수 있을까 모르겠는데 제가.
아, 이 화 안에 만들
저것도 제가 혼자 만든 거거든요, 저 창고가. 제 옛날 예전 집이었지만
제가 지금 지, 이제는 창고가 되어버렸어요. 고물덩, 고물덩어리.
고물덩어리는 아니에요. 길쭉한 집이 만들어질 것 같아요.
저는 넓, 넓은 집이 만들어질 것 같아요. 뭘 많이 세울 거예요, 저는. 방을 만들어야겠죠?
전 방도 없을 것 같은데. 이, 이만한데?
너무 아담한데요?
저 아담한 집 좋아해요.
너무 아담한데 괜찮겠어요?
나중에 불편하면 키우면, 되, 키우면 되지. 그 대신 난 마당, 마당이 생명이란 말이야. 나 주택에서 살고 싶어요.
어, 주택이 소원이야? 사는 게?
네. 근데 관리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마인크래프트에서는 관리 안 해도 되니까 한 거예요?
네.
그냥 편하게 반말하죠. 요 한 게 너무 힘들다.
<laughs>
아니, 우리가 거의 십 년을 알아온 사이인데 십 년이 뭐야? 십 년 맞지? 구 년인가?
이제 십 년 차지.
그치. 요 하는 게 너무,
어색해?
어.
왜 어색해?
나 얘랑 십 년을 만났어. 그런데 요를 한 번도 안 써봤어. 오, 나, 얜 오빠라고 하고 나는 땡땡아 하고 행복아 하고. 실제 이름 따로 있어요. 실제 이름은 엄마가 하지 말, 엄마가 밝히지 말라고 해가지고 안 밝히고 있대요. 맞지? 그러면 너는 실제 이름 언제 밝힐 거야?
안 바뀌어야지. 실버 버튼 받으면 될 수도? 그냥
골드 버, 그, 골드 버튼 되면 무조건 할 거야?
실버 버튼에 될지는 모르겠어요. 안 될 것 같아요.
당연히 안 되겠죠.
네.
저희가 아 근데 그럴 수도 있죠. 헌터팍처럼 뻘짓을 뻘짓을 하다 보면 되겠죠.
뻔짓이 뭐예요? 우린 게임 유튜버인데요. 오빠, 그럼 우리 같이, 우리 그럼 마크, 마크 생활 같이 하자.
음, 마크 생활?
뭐, 가, 캠핑 가서 같이 찍자.
다음 주에도 찍을 수 있겠네, 그러면.
마크는. 그럼 다음 주에 또 영상 올릴게요, 마크는 또.
저는 그리고 또 다른 영상을 집에 가서 찍을 거예요.
네. 마크 생활은 로블록스가 나올 수도 있고, 마크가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좀 거의, 근데 좀 다른, 다른 게임도 할 거예요.
게임 영상이에요. 네, 근데 거의, 거의 제일 잘 나오는 게 마크일 거예요.
음. 네. 마크 생활이니까.
네, 마크, 이름부터 마크 생활이니까.
어, 나 못 치려고 그랬지. <laughs>
뭐 하는 거예요?
음, 빨간 지붕 할까? 아니면 양털로 할까? 양털로 하자. 양,
너는 마크 생활에 내 동료가 되었다.
양털, 양털을 빨간색 말고 다른 걸로 하고 싶은데.
레드카펫 안 할 거야?
레드카펫은 왜 노란색을 할까요?
아,
저 하늘색 지붕 할게요. 하늘색 지붕.
아, 저 그러면
어, 벌써 밤이 되려고 그러네?
아니, 아니, 아직이야. 좀 더 걸려.
아니, 봐봐, 지금 흐려지고 있잖아.
그러네.
아니면 천둥번개일 수도 있잖아.
청둥번개는 잘 수 있긴 해. 근데 청둥, 청둥번개는 왜 자?
어? 시끄러워. 자, 자지 않을까? 지금 지붕 만드는 게 제일 일일 것 같아요.
행복아.
응?
네더라이트 다음에 뭐 할까?
네더라이트 다음 할 게 없지? 어, 양, 에?
고대잔 할까?
그게 뭐야? 아니, 아, 흑요석!
흑요석 다음에.
어, 그, 뭐였지? 오빠, 저, 저번에 그, 뚝, 맥, 뚫고 나간 거.
기반함?
어, 기반함. 어때?
어. <laughs>
괜찮지 않아? 이거 뭐야?
이거? 네더라이트 블록.
네더라이트 블럭이 있었어?
응.
아, 그래.
그리고 여기가 그거, 여기가, 여기가 흑요석, 여기가 기마당, 기마당.
흑요석? 어.
그리고 또 뭐가 있어야 되는데? 기마당 말고 우는, 우는 흑요석 어때?
양털. <laughs> 그래? 그 다음에 기반.
오케이. 그럼 딱 맞는 것 같아.
하늘 하늘 집으로 갈게요. 여기까지 하고, 다른 양털로 또 해야지. 아니다, 한 칸만 더 올리자.
어, 주민마을 같네요.
주말보단 진짜 크죠?
크긴 한데, 아니, 주민, 주민집이네요, 주민집.
그래, 완전 주민집이죠, 이거.
주민마을이 아니고.
주민 집만 있는.
아, 흑요석을 해야 되네. 흑요석을 바꾸자.
하고, 이제, 아, 뭐야, 저거.
흑요석. 근데 여기에 흑요석, 오, 오는 흑요석.
이걸로 할, 문화가 있긴 있네.
오, 기반함 있네? 걔 이렇게 하면 되겠...
그냥, 그냥 이걸로 하는 게 더 낫지 않아요?
아니요.
아니, 좋은 순서가 아니라 딱딱한 순서가 되었네.
뭐 딱딱한 <laughs> 할 게 없잖아.
응.
우리 이제 자야 되는 거 아니야?
나무는 맨손으로 뺄 수 있고. 지금쯤 자야 되긴 하죠.
우리 그냥 밤샐까요?
잘까요? 아니요.
왜?
그냥 아침이 빨리 오면 좋지 않아요? 저 잘 거예요. 빨리 와요.
저 이거 지금 다 했어요.
네, 빨리 와요. 오. 그래도 행복님은 그래도 뭐야? 제 거 봐봐요, 행복님.
네, 다 보여요?
어때요?
어, 잘했어요?
아니, 그게 끝이에요?
네, 잘했어요. 일단
내 흑요석 채워야겠다.
이를
어... 음.
바닥을 이거를 다 없애고, 지금 할 게 많아요. 게 많아요. 이거 바닥도 바꿔야 돼요. 아, 너무 깜깜하다. 일단
왜 깜깜해? 아, 햇불.
불을 좀 켜야. 저번처럼 할까?
그렇게? 어, 오케이. 저번에 그렇게 했었나?
낙타.
아, 낙타.
음... 그리고 창문도 예쁘게 하나, 아주 하나를 더.
어.
여기까지.
아, 네더라이트를 부셨네. 네더라이트 어딨지? 네더라이트, 네더라이트.
알았어. 아, 또, 아, 또 뭐가 나네. 자, 그러면 이거 바닥 다 부실 때까지 잠깐 영상을 끌게요. 그러면 다 부시고 만나요. 나 껐어, 이거.
오케이. 내, 나, 내 화면에 들어가. 내 녹화할 때 들어가.
응.
아, 그러면 저도 다 하면 영상 켤게요. 그러면 이따 만나.